고로슬래그는 잠재 수경성 재료, 플라이애쉬나 실리카퓸은 포졸란 반응을 하는데 이것들은 다 2차 반응이다. 그래서 반응 속도가 늦고 수화열이 낮기 때문에 서중 콘크리트나 매스 콘크리트에 사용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실리카퓸은 2차 반응이지만 수화열이 작지가 않아요. 그래서 서중이나 매스에 사용하지는 않고요. 네, 안녕하세요. 건설을 가장 쉽게 설명하는 박원장기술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로슬래그, 플라이애쉬, 실리카퓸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콘크리트를 만들 때 혼화재로 사용하는 것 중에서 가장 일반적인 것들이죠. 혼화재 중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인데요. 자, 혼화재는 그러면 우리가 왜 사용하죠? 제가 라면 수프로 이해하는 혼화재에서 이 고로슬래그, 플라이애쉬를 떡라면, 만두라면으로 비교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 혼화재 자체가 시멘트 대신 쓰면서 시멘트와 유사한 걸 쓰죠. 자, 우리가 떡라면, 만두라면 왜 떡을 넣고 만두를 넣죠? 라면만 넣는 것보다는 또 양도 좀 늘리면서 다양한 맛도 내기 위해서 넣는 것이죠. 이 고로슬래그나 플라이애쉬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멘트를 좀 적게 넣으면서 여러 가지 또 성능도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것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로슬래그는 용광로 고로에서 철을 만들고 난 다음에 나오는 부산물들이에요. 그래서 찌꺼기죠. 찌꺼기. 찌꺼기이기 때문에 슬래그라는 이름을 붙여요. 용광로에서는 철을 만들 때 철광석을 1500도 정도 온도로 이렇게 가열을 합니다. 그러면은 철은 무거우니까 가라앉고요. 나머지 돌 성분들은 위에 뜨죠. 자, 이 위에 떠 있는 돌 성분들을 식혀가지고 곱게 갈은 것이에요. 자, 곱게 가는데 시멘트 대용으로 쓰니까 시멘트처럼 아주 곱게 갑니다. 이 고로슬래그는 잠재 수경성 재료인데요. 자, 수경성 하면은 물하고 반응해서 경화한다. 수경이죠. 근데 잠재 수경성은 뭐냐면은 특별한 잠재적인 조건이 되어야 물하고 반응한다는 것이죠. 고로슬래그는 처음에 물이 오면 오히려 산화 피막을 형성해요. 물하고 반응하기는커녕. 자, 그런데 주위에 있는 시멘트가 물하고 반응하고 나면 그제서야 피막을 풀고 이제 물하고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잠재 수경성이라 하는 것이죠. 이때 이제 잠재는 시멘트가 먼저 반응하는 게 잠재적인 조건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잠재 수경성 반응이 2차 반응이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1차적으로 시멘트가 먼저 일어나고 반응이 일어나고 나면은 2차적으로 일어나는 것이다. 자, 2차 반응들은 모두 반응 속도가 느리죠. 자, 반응 속도가 느리니까 수화 반응도 느리고요. 수화열도 작게 나옵니다. 자, 수화열이 작게 나오니까 서중 콘크리트나 매스 콘크리트 타설할 때 넣으면 이게 효과적이라는 것이죠. 자, 여름에는 콘크리트 타설하면 외기 온도가 높기 때문에 수화 반응이 빨리 일어나요. 수화 반응은 온도가 높을수록 빨리 일어나거든요. 자, 이때 고로슬래그를 넣으면 수화 반응이 천천히 일어나게 한다는 것이죠. 수화 반응이 여름에 너무 빠르면은 콘크리트 균열이 많이 발생돼요. 균열도 방지하고 뭐 다른 성능들도 너무 급속히 양생이 되면은 저하돼요. 급결 양생이 되면. 자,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고로슬래그를 여름에 넣는다는 것이죠. 서중 콘크리트나 매스 콘크리트에 넣어서 하면 효과적이라는 건데요. 고로슬래그는 성분을 보면은 시멘트와 유사해요, 거의.
자, 첫 번째, 성분도 시멘트 유사하고 입자 크기도 시멘트하고 비슷해요. 가격은 시멘트보다 더 쌉니다. 그러니까 효과적이죠. 시멘트 대신 넣으면 되는데, 우리가 떡라면 같은 거 있잖아요. 라면보다 떡이 조금 싼데 어떻게 보면은 뭐 비쌉니까? 예, 좀 싼 거를 넣으면은 맛도 괜찮고 양도 느리고 가격도 저렴하고, 네, 그렇게 되는 것처럼 이 고로슬래그가 그런 개념이에요. 고로슬래그의 이제 또 다른 특징은 알칼리 골재 반응의 저항성이 크고 염의 저항성도 커요. 또 염분에 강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해양 콘크리트나 수중 콘크리트 이런 거 타설할 때, 수중 구조물 만들 때 넣으면 효과적이다. 자, 두 번째 플라이애쉬인데요. 이 플라이애쉬는 화력발전소에서 석탄을 떼고 남은 재가루예요. 자, 석탄을 화력발전소에 뗄 때는 그냥 떼는 게 아니고 석탄을 곱게 갈아요. 갈아서 로내에 확 뿌리면서 순간적으로 확 태웁니다. 자, 그런데 이게 곱게 갈은 재가 타고 나서 가라앉는 재도 있고 날아가는 재들도 있죠. 이 굴뚝으로 날아가는 재들을 집진해서 모은 것이 플라이애쉬입니다. 플라이애쉬, 날아가는 재라는 뜻이잖아요. 자, 이게 날아갈 만큼 재가 그러니까 아주 미세해요. 가루를 만져보면은 아주 미세합니다. 아주 고운 분말 가루입니다. 이 플라이애쉬는 SiO2 실리카라는 성분이 주성분인데, 자, 이 실리카 SiO2를 주성분으로 하는 광물질들을 우리가 포졸란이라 그래요. 자, 포졸란은 어떤 것이냐 하면은 이 광물질 안에, 광물 안에 SiO2 실리카 성분이 한 60% 이상 되면은 이걸 포졸란이라 하는 겁니다. 이 포졸란은 자체적으로는 수경성이 없다. 즉 물하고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재료들하고 물하고 섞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요. 반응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에 시멘트를 넣으면은 이제 시멘트가 물하고 반응하여 수산화 칼슘이 되고 나면은 이 수산화 칼슘하고 SiO2가 반응을 해서 화합물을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체적으로는 수경성이 없는데 다른 재료하고 물하고 같이 섞어 놓으면 경화가 된다. 그게 포졸란 반응이에요. 이 포졸란 반응은 특징이 뭐냐면 2차 반응이죠. 시멘트가 먼저 물하고 반응하여 수산화 칼슘이 형성되고 나면은 그 수산화 칼슘하고 SiO2가 반응을 하는 거니까 다 2차 반응이에요. 반응 속도가 느리고 수화열이 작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플라이애쉬는 형태가 동글동글한 구슬 형태예요. 동그랗게 생겼어요. 확대를 해보면 구슬 형태의 실리카 퓨움이 콘크리트를 잘 비벼지게 하고 타설도 잘 되고 다짐도 잘 되게 한다고 볼 베어링이라 그래요. 볼 베어링 효과 또는 볼 베어링 작용을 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 플라이애쉬를 넣으면은 아주 볼 베어링 작용으로 콘크리트의 시공 연도가 향상된다. 즉 workability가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플라이애쉬의 또 주의할 점은 플라이애쉬를 넣으면 A재를 흡착을 해요. 우리가 콘크리트를 만들 때 A재를 넣고 공기 연능제죠. 넣고 이렇게 배합을 해서 만드는데 이 A재하고 흡착을 해가 A재의 성능을 떨어뜨린다는 것이죠. 플라이애쉬 중에 재가 완전히 연소된 재는 괜찮은데 연소가 덜 된 재가 있어요. 그게 미연 탄소분을 하는데 이 미연 탄소분이 많으면은 AG를 흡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KS 규정에서는 강열 감량 5% 이하 이렇게 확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마지막으로 실리카퓸입니다. 실리카퓸은 실리콘 제조할 때나 실리콘 합금 같은 것들을 제조할 때 배출가스에 섞여 나오는 부산물들인데요. 자, 이게 얼마나 가늘면은 배출가스에 섞여 나오겠어요. 이 실리카퓸은 시멘트보다도 수십 배 크기가 작습니다. 실리카퓸은 분말도가 시멘트보다 한 50배 큰데요. 자, 분말도는 1g당 비표면적의 합을 말하는 것인데, 분말도가 크다는 것은 그만큼 입자 크기가 작다는 것이죠. 이렇게 작은 실리카퓸이 시멘트 시멘트 입자 사이에 공극을 채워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마이크로 필러라 하는데요. 콘크리트를 만들 때 자갈자갈 사이에 모래가 채워주듯이 시멘트 사이에 공극을 이 실리카퓸이 채워줘서 조직을 아주 밀실하게 만들어서 고강도 콘크리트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실리카퓸을 사용할 때 주의할 사항은 입자 크기가 아주 미세하기 때문에 비표면적이 큽니다. 그래서 물을 쭉 한꺼번에 흡수해요. 그래서 고성능 감수제 사용이 꼭 필요하고요. 또 조직이 치밀하게 해서 고강도 콘크리트를 만드는 건 좋은데 조직이 치밀하니까 폭열에는 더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상 세 가지를 정리해 보겠는데요. 고로슬래그는 잠재 수경성 재료, 플라이애쉬나 실리카퓸은 포졸란 반응을 하는데 이것들은 다 2차 반응이다. 그래서 반응 속도가 늦고 수화열이 낮기 때문에 서중 콘크리트나 매스 콘크리트에 사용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실리카퓸은 2차 반응이지만 수화열이 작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실리카퓸은 아주 초미세 입자가 크기가 작습니다. 그래서 처음 반응 속도는 늦지만 한번 반응하기 시작하면 반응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실리카퓸은 서중이나 매스에 사용하지는 않고요. 가격은 고로슬래그나 플라이애쉬는 가격이 아주 싸요. 시멘트보다 더 싼데 실리카퓸은 가격이 시멘트보다 비쌉니다. 그래서 실리카퓸은 고강도 콘크리트를 만들 때 사용한다는 것이죠. 자, 표에서 중요한 것은 색깔을 다르게 표시했는데요. 참조하시면 돼요. 그런데 더 쉬운 것은 고로슬래그 플라이애쉬는 만두라면 떡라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시멘트 대신 넣는데 시멘트나 성분이나 크기나 다 비슷하고 가격은 더 싸더라. 그래서 넣는 것이에요. 특히 고로슬래그나 플라이애쉬는 제철소나 화력발전소에서 나오는 부산물들이에요. 그래서 이 부산물들을 처리를 해야 돼요. 자, 폐기물 처리하거나 어디 다른 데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것을 시멘트 대신 사용하니까 효과가 좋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실리카퓸은 우리가 가격이 많이 비싸요. 시멘트보다. 그래서 고강도 콘크리트를 만들 때 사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고로슬래그, 플라이애쉬, 실리카퓸에 대한 다른 내용들은 라면 스프로 이해하는 혼화재라는 영상에서 제가 설명해 놨으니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건설을 가장 쉽게 설명하는 박원장 기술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